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법 변호사이고 캐나다 공인이민 컨설턴트인 조영숙입니다. 오늘은 범죄 기록이 6건, 법률 위반은 총 11건인 L님의 산 넘고 물 건너 어렵게 어렵게 취득한 영주권 신청기 네 번째이자 마지막 얘기입니다. L님의 기록 중에서 공무집행방해, 특가법 위반 등등 험한 기록들은 모두 20대 초반 중반까지 생긴 일이었고, 20대 후반 이후부터는 아주 건실한 가장이자 사회인으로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십니다. 저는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준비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L님께 한번 해보자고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사건을 준비하면서 저는 이분이 기록을 갖게 된 배경에 대해서 아주 성실하고 자세하게 정리를 하고, 세 아이의 아버지로서의 책임감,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 그리고 져니맨 전기기사로서의 경력에 초점을 맞춰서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이 사건은 어떻게 진행이 되었을까요? 2018년 10월경에 영주권과 사면을 같이 신청을 했는데 2019년 3월경에 사면심사관으로부터 추가 자료 요청을 받았습니다. 요청한 내용은 주로 L님과 아내분의 고용 상태, 그리고 고용주로부터 고용 확인 내용, 그리고 소득세 신고 내용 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요청받은 자료들을 성실하게 준비를 하고 그 외에 세 아이들로부터도 레터를 받고 또 아이들이 학교에서 받은 상장 등을 제출하면서 아이들의 교육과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인도주의적 차원의 고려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동안의 경험으로 보면 추가 자료 요청이 오면 수개월 이내에 승인이든 거절이든 결정이 나오는 게 보통이거든요. 거절의 경우에는 추가 자료 제출 이후에 일주일 내에 거절을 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도 추가 자료 제출 이후에 가슴을 졸이면서 결정을 기다렸는데 한 달 정도 지나자 일단 거절은 아니겠구나 하는 안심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두 달, 세 달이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사건 기록을 신청해 보았더니 짐작했던 대로 이민심사관의 메모에는 입국 금지 의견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의견이 기록된 날짜를 확인해 보니까 추가 자료 요청이 나오기 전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제가 추가 자료를 제출한 이후에 거절을 하지 않고 있는 거잖아요. 그것은 좋은 신호죠. 다시 희망을 가지고 결정을 기다리는데 2020년에는 코로나 팬데믹에 걸려서 이민 업무 자체가 중단되어 버렸습니다. 2021년경에 다시 이민 업무가 재개가 되었지만 우선순위는 일반 이민 사건들이었고 한없이 지연됐습니다. 그 기간 동안 저는 6개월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받은 상장과 성적표를 이민심사관에게 제출하면서 심사관의 감정에 호소를 했지요. 추가 자료 제출 이후에 바로 거절 결정이 나오지 않았다는 그 사실에 실낱 같은 희망을 걸고 긴 시간 동안 인내하면서 결정을 기다렸는데 마침내 2022년 3월에 사면 승인 결정이 나왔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린 거였지만 막상 결정을 받아보니 정말 허탈하더라고요. 결정문에는 L님의 자동차 관리법 위반건은 캐나다 주법 적용 대상이므로 입국 금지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법률 판단과 나머지 기록들은 사면 승인되어서 더 이상 입국 금지 사유로 해석되지 않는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리고 2개월 후에 영주권 승인이 나왔습니다. L님의 경우처럼 과거의 범죄 기록이 많거나 중하더라도 그 이후에 성실하게 생활하면서 사회에 기여를 해 오셨다면 사면 승인과 영주권을 받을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과거의 기록 때문에 캐나다 이민의 꿈을 미리 포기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자, L님의 산 넘고 물 건너 어렵게 어렵게 취득한 영주권 신청기는 여기서 마칩니다. 다음부터는 H님의 두 번의 기적, 두 번의 장애 극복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내용 궁금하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